폴대 어딨어?
폴대 어디? 가져와야 돼.
안에 없었어?
어, 안에 없던데 아빠 여기 안에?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타프 위에 씌우는 건데? 이 안에 없던데 아빠?
폴대가?
얘 폴대 없는 거 아니야?
어? 폴대가 왜 없어?
야, 덮어줘.
어, 이 안에 없던데? 어, 안에 없었는데 아빠?
얘 덮어줘야겠네.
나 방금 열었는데 이거?
아빠 얘 폴, 폴대 없어? 안 넣었어?
따로 챙긴 건가?
아닌데?
없었어 아빠, 나 방금 꺼낸 건데?
여기 폴대 원래 들어있는데? 에이에스 한번 갔다 왔잖아.
거기서 뺀 거 아니야? 나 에이에스까지 몰랐지.
그리고 아빠 확인했어? 에이에스 오고?
난 몰랐지 엄마.
어디 어디?
에이에스 그 캠핑에서 에이에스 맡겼어.
어.
왜냐하면 그 저기 대관령에서 난로에 아빠가 이거 하면서 슬쩍 고쳤는데 거기에 구멍이 났어.
어. 어, 어. 어.
그래갖고 빼면서 아빠가 폴대를 빼놓고 저것만 맡긴 거야.
응.
그리고 거기다 안 놓은 거지.
난 몰라.
그러면 아빠, <laughs> 그럼 아빠.
<laughs> 나, 나 아니야. 난 아니야.
안락에서 셋이 같이.
아, 야, 씨.
큰일이구만.
큰일이다, 야.
전 예상치 못한 전개였어.
아, 아빠 이거 두 개만 쳐야겠네. 야, 그럼 방수포 좀 주라.
음.
왜?
방수포 이렇게.
그냥 이쪽에다 쳐 그럼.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새끼.
이거는.
엄마가 이상하더라고.
두 개 넣었어.
자연스럽게 괜찮지. 그럼 다시 해봐. 누나 손 떨림이 너무 심했어.
밥 먹기 전에 요거. 이거 먼저 먹고. 드십시오.
이라사이마세.
어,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어, 딸내미도 먹어?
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먹어봐.
아야.
많이 발전했어.
오, 웬열?
좀, 근데 약간 거.
아, 아빠 지느러미 진짜 맛있다. 지느러미가.
음, 먹어봐.
안, 안 비린 거.
음.
음, 안 물려.
이거, 이거야?
음,
얇은 거.
하나도 안 비려 다.
이거 먹을게.
음, 음, 고추 이거 먹어봐.
전부 다.
딸내미 찍어 먹어.
안 찍어 먹어?
지금 먹어?
음.
음, 음, 고추.
음.
야, 우리 딸내미가.
찍어봐.
장족의 발전.
야.
할머니의 힘인가?
응, 맛있어.
맛있어.
그거
먹어봐.
어.
먹고 사케 한 잔 싹 먹어봐.
음.
음, 맛있어.
엄마 지느러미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그지?
오.
오, 많이 발전했어.
안 나지?
오우야.
냄새.
아빠께 더 분위기 있어.
음,
다 먹을 수 있겠나?
우와.
너무 무식하게 갖고 왔나?
와. 진짜 아빠.
장난이야.
그치? 아.
도마가 작아.
아빠 딸내미 군침 돌아. 맛있지? 대박. 딸내미 그 먼저 먹어보고 싶지? <laughs>
마블링.
여기 항제 거 여기다 담아야 돼.
빨리 먹어.
안 더러워? 뜨거우니까 식혀줘. 저거 한 개도 줘봐. 우와, 대박이다. 됐어. 우와, 엄청 크다, 아빠.
제가 주고
어? 찾아봐.
음.
음.
이렇게?
응. 이걸 여기다 위에다 올려.
와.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
요거는 이제 생으로 해서 소금구이로.
우와. 대박. 음.
음, 보시오.
음.
음.
와, 너무 맛있어.
음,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한대 그걸 줄 수가 없어, 너.
음.
응. 그치?
아, 진짜.
음. 와, 진짜 맛있다.
어.
아, 진짜.
왜?
아, 무대갈비 진짜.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사르륵 그냥 녹아?
응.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사비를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와사비 많이 넣으면 맛있어.
와사비 맛있어.
응.
와사비 가려졌는데 겁나 많아.
와사비 가려졌어.
조금 뺐어. 나중에 같이 먹어보려고.
와사비 하지 마, 와사비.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리고?
우와.
근데 저 종,
아빠 이거 한 입 먹어. 아, 이놈의 새끼 엄마. 엄마는 강아지와 같이 식사하고 있는 것 같아. 밥그릇도 나한테 옆에 있어가지고. <laughs> 내가.
이 집이.
그래, 그래. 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눈 내린다.
어.
베이비 거 가리비 치즈 용량.
자기야.
아,
응?
자기 가리비.
응.
응.
음, 맛있어.
아빠 치즈 하나 눌러. 엄마. 엄마 거 치즈.
원래?
아들 아들. 감사합니다.
음, 가세요.
어? 저고기야.
응.
진짜 오마카세다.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코스대로 나와.
응.
그치? 코스, 어, 맞아. 코스대로 나오는 거야.
진짜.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진짜 고마워. 이거. 역시 엄마 하이볼 잘 탄다니까? 아들 맛있지?
오, 느끼한 게 싹 사라졌어, 엄마.
레몬.
어,
응, 그치?
그지?
어,
오, 아빠 싹
이쯤에서 먹어야 돼.
어, 맞아, 맞아.
사라졌어, 느끼한 게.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부십시오. 어...
맛있네. 응. 응, 뻗어. 응. 따뜻해. 이제 맨날 잠만 자.
People are nice, but it's only for the tips. The weather's fine, but it's nothing I will miss. My only friends are the ones I left behind. Wish I could see them just for a moment. 'Cause I don't know anybody here, it's awfully lonely. I smile, but they just stare. And I see misery everywhere, it's getting to me. I cry, but they don't care. Oh, I'm getting lost in the commotion, in the Is way too loud. 'Cause I'm not the city girl I thought I was. This town is bigger than the ocean, yet too small to fit the crowd. 'Cause I'm not the city girl I thought I was. No, I'm not.